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매일 밤 주식한잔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김호영 대표입니다. 오늘 어제에 이어서 양시장 모두 어, 상승 흐름을 보인 하루인데요. 무난한 하루였습니다. 무난하다기보다는 전 뭐 오늘이 오히려 어제나 뭐 지난주보다도 훨씬 더 매매하기는 수월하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 어, 트럼프 대통령의 조기 퇴원이 이루어지고 어, 트윗으로 멋지게 멘트를 남겼죠. 날 찍어라 라고 멋지게 멘트를 남겼는데, 자신의 존재감을 다시 에, 부각시키고 전국의 불안 요소와 신규 부양책에 대한 부분에 긍정적인 이 신호를 줬습니다. 이러면서 미증시가 안정세를 보였고요. 그와 함께 우리 증시도 안정되는 모습, 대외적인 변수 없이 어, 안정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크게 여기서 하락을 보였고요. 유월달, 팔월달에도 조정 한번, 그리고 구월달에도 여기 조정을 딛고 만약에 계속 이런 추세적인 상승을 이어갈 수 있다면, 비록 뭐 항상 마찬가지입니다. 유월달에 만들어졌던 추세도 한 번은 이탈이 된 거고요. 팔월달에 만들었던 추세도 이번에 한 번 이탈이 된 거고, 계속 추세선은 긋기 나름이니까요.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이 부분에서 전저점인 팔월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 짝꿍댕이 패턴의 쌍바닥을 만들고 어, 우상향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이런 희망적인 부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전고점에 대한 부분에 에, 부담감은 항상 가지고 있어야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전고점 도달하기 전까지는 적극적인 매매, 그리고 전고점에 도달하면서부터는 일단은 리스크 관리 차원의 매도, 이런 부분들로 항상 생각을 해주고 대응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일단 이런 흐름을 보인 가운데 그럼 오늘 우리 증시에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이 종목들의 움직임은 어땠느냐? 첫 종목부터 딱 나오면 아주 뭐 훌륭하죠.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오늘은 여러 테마가 복합, 복합적으로 등락을 보이면서 굉장히 매매하기 정말 아주 좋은 환경을 만들어줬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면 이차전지뿐만 아니라 전기차, 뭐 수소 쪽도 살짝 움직임이 나왔고, 정말 다양한 테마들이 순차적으로 수급이 도는데 정말 뭐랄까 꿈을 꾸듯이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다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어, 자, 그 중에서도 이 전기차 관련주들을 한번 봅시다. 정확하게 말하면 전기차라기보다는 이차전지 관련주들이라고 봐야 되겠는데요. 오늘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강세가 매우 두드러졌습니다. 먼저 지금 차트를 보고 계시는 이 나인테크가 상한가에 도달을 했는데요. 나인테크는 이차전지 그리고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입니다. 미국 전기차 기업인 테슬라의 부품을, 부품 납품을 확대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작용을 했는데요. 어, 일단 이 앞서 테슬라에서 나인테크의 주요 고객사인 엘지화학을 비롯해서 각종 이차전지 업체로부터 배터리를 더 많이 사겠다는 의향을 밝혔죠. 나인테크의 주요 고객사가 엘지화학이기 때문에 이 내용에 고스란히 이제 수혜를 받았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 나인테크의 그래서 부품 납품이 예, 좀 더 확대가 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상한가를 만들었다. 물론 이 내용에 이 해당이 되는 기업은 굉장히 여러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나인테크가 상한가를 갖는 데는 기술적인 요인이 분명히 들어가 있겠죠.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 상한가가 당연히 의미가 있어야 됩니다. 많은 이제 사람들이 기술적인 분석이 우위냐, 내용적인 측면이 우위에 있느냐 이 부분을 가지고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요. 어, 둘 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둘 다라고 보셔야 되겠고, 이 기술적인 측면이 우위를 점하는 부분, 내용적인 측면이 우위를 점하는 부분, 여러분 흔히 말해서 뭐 빅데이터라든지 로봇으로 인해서 보고서를 뽑고 이 종목을 뽑게 되면은 개발자의 성향에 따라서 그게 또 갈라집니다. 개발자가 기술적인 부분으로 좀 더 특화를 시키는지 아니면 내용적인 부분으로 특화를 시키는지, 그리고 종목이 결국엔 뭘로 수익이 어떻게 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은 결국 주식시장은 사람이 판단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떤 종목을 선택해야 되느냐는 직관이 좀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나인테크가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이유는 이 내용보다는 기술적인 부분, 그러니까 직관적인 부분에 좀 더 힘이 실렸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인테크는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뭐 일단 일론 머스크 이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트위터에 파나소닉, 엘지화학 그리고 중국의 씨에이티엘 이 등으로부터 배터리 구매를 줄이지 않고 늘릴 것이라고 밝혔죠. 근데 이제 배터리 데이에서는 막상 이 기대만큼의 임팩트가 없어서 주춤했고요. 그러나 다시 부각되면서 이차전지주 상승세가 이끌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나라 엠앤디도 강세 흐름을 보였어요. 비슷합니다.
나인테크랑 같은 흐름이에요. 차트만 봐도 비슷한 흐름, 같은 흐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다른 점은 임팩트, 그리고 직관적인 요소에서 어, 상한가를 기록한 거는 동일하지만 그 다음의 주가적인 탄력, 경험으로 봤을 때 오늘 나라 엠앤디보단 나인테크였다. 물론 저는 오전에 더 접근하기 쉬웠던 나라 엠앤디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라 엠앤디로 오늘 수익을 봤는데요. 상한가 도달했다가 밀려서 끝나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좋은 흐름을 보였어요. 어, 나라 엠앤디 같은 경우에는 기사가 요런 기사가 걸렸죠. 엘지화학이 올해 일월에서 팔월에 판매된 글로벌 전기차 이 탑재 배터리 사용량 순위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이 소식에 영향을 받았고요. 오늘 이십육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올해 일월에서 팔월까지 엘지화학의 글로벌 전기차 탑재 배터리 사용량은 십오 점 구 기가와트시로 집계가 됐습니다. 같은 기간 전기차 배터리 총량 육십사 점 칠 기가와트시에 이십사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해서 점유율이 가장 높은데요. 중국의 씨에이티엘이 십오 점 오 기가와트시로 이 위를 차지했고요. 거의 막상막하죠. 삼 위는 어, 파나소닉입니다. 십이 점 사 기가와트시를 기록을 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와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각각 육 점 삼, 사 점 이의 점유율로 사 위와 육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거예요. 지금 현 시점보다 앞으로 이차전지의 발전 가능성입니다. 앞으로 이차전지 시장은 전기차 판매 증가와 함께 동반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어, 대신증권에서 분석한 이 기사를 보면은, 이 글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친환경차 수요는 순수 전기차 이천육백사십일만 대로 전망을 해놨습니다. 전 세계 자동차 판매의 이십육 점 육 퍼센트의 점유율이고요. 중요한 건 올해 전 세계 자동차 시장에서 전기차 비중은 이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불과 사 년 뒤에 거의 열다섯 배가 증가를 한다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전기차 시장은 지난 오 년간 연평균 오십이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향후 오 년 동안 약 삼십오 퍼센트씩 성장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이 대신증권의 분석이 아니더라도 이 성장세는 당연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전일 영상에서 강조했던 부분, 수소차 관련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수소차 관련주도 지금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수소차 쪽도 마찬가지인 게 어, 전기차는 이미 긴 시간 동안 개발이 되어 왔습니다. 이미, 어, 긴 시간 동안 개발이 되어 왔고 완전 상용화 단계로 지금 이르는 거고요. 수소차도 이제 곧 전기차와 같은 길을 걷게 된다면 관련주는 장기적으로 당연히, 어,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뭐 오늘 두산 퓨얼셀의 경우에 급락을 보였는데요. 어, 오너 일가의 매도죠. 뭐 이런 부분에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두산 퓨얼셀이 해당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오너 일가의 블록딜은 빚을 갚기 위한 예정된 수순이었고 유증도 이미 예정이 되어 있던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두산 퓨얼셀은 지금 현재 두산중공업을 살리기 위한 소년가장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후에 지금의 난국을 딛고 성장세를 보여준다면 제가 볼 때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이, 판단이 됩니다. 어, 더불어서 이 수소와 함께 풍력, 이 두 테마는 항상 관심을 두, 두어야 되고요. 장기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최근 흐름, 급락 뒤에 다시 안정을 찾고 있죠. 서서히 또 차트를 만들어 가고 있는 어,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세를 보인 업종이 이차전지만은 아니지만 가장 핫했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회원분들과 함께 전일 어, 진입했던 콤텍 시스템이 오늘 급등을 보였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죠. 기술적인 부분이 우위를 점하느냐, 내용적인 측면이 우위를 점하느냐. 콤텍 시스템 같은 경우엔 내용을 모르고 매수한 겁니다. 알고, 뭐 알고 사는 건 거의 없지만 콤텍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어저께 매수 포인트는 기술적인 부분에 입각한 거고요. 오늘 급등을 했는데 오전에 나온 기사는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어, 인공지능 스토리지 전문 기업인, 전문 기업인 베스트데이터와 에이아이 전용 스토리지를 한국 시장에 독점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한다. 이 내용으로 인해서 급등을 보였고요. 이로 인해서 우리는 오늘 시초가에 안정적으로 어저께 시외에서 절반, 오늘 시초가의 절반 어, 싹 다 팔아버렸습니다. 아주 안정적으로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어, 그런 구도가 나왔죠. 기술적인 부분에 입각하는 것이 개인 투자자의 매매의 우선순위입니다. 그 다음에 내용적인 측면을 갖다 붙여주는 거예요. 이 내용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나중에 또 특별 영상을 또 편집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성을 해서. 또 그간 영상에서 강조했던 신규 상장 대어들에 관련된 종목들 있죠. 오늘 우리는 아주아이비 투자를 다시 접근했는데요. 제가 이날부터 접근했다 그랬죠. 그리고 수익 실현 이후에 오늘 다시 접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감 굉장히 강세 흐름 칠 퍼센트대로 끝났죠. 시간외에서도 시간의 상한가를 녹화하고 있을 만큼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빅히트 엔터 관련주도 오늘 빅히트 공모가 마련, 마무리되면서 강세를 보였는데 그간 영상에서 강조했던 초록뱀, 뭐 디피씨 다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물론 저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관련주들은 오늘로 마무리다라는 생각, 오늘이 아니라 이전에 신고가를 기록했을 때가 마지막이다라고 얘기를 드리면서 어, 다른 음, 관련주들 예스이십사, 아주아이비 투자 이런 쪽으로 넘어왔는데요. 오늘 어쨌든 마지막 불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내일의 강세를 보이기 위한 준비를 하는 종목들이 또 있는데요. 어, 최근 시장에 어, 강세를 주도했던, 최근 시장을 주도했던 바로 자율주행 관련주들입니다. 오늘 시간 외에서의 지금 움직임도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마감 종가를 만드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대장주는 뭐가 될지 몰라요. 지금 시간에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좋았는데 최근에는 라닉스가 대장주의 역할, 오늘도 마감 종가가 가장 좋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THE MIDONG 같은 경우에를, 경우를 오늘 들고 가고 있는데요. 이런 종목들 역시 관심을 계속 가지셔야겠죠. 오늘 제가 언급한 종목들만 해도 굉장히 많습니다. 뭐 분류는 돼 있어요. 오늘 강세 보인 것, 또 내일 강세 보일 것, 어, 앞으로 중장기로 보일 강세를 보일 것들 다 나눠놨는데 정말 시장이 좋습니다. 강세장이니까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런 강세장 뒤에는 꼭 약세장이 찾아오는 것이 당연한 필연적인 모습입니다. 이런 약세장이 왔다 그래서 그 약세장이 왔을 때 너무 힘겨워하지 마시고 약세장을 슬기롭게 극복하고 견디면서 이 강세장을 다시 맞이할 수 있는 이런 자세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건데요. 어, 제가 뭐 카카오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또 장중에 만날 때 얘기를 해드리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 잘 한번 들어보십시오. 주식시장 개인 투자자의 무덤이 결코 아닙니다. 동학농민운동이란 말은 쓰지 마세요. 어, 동학에서 살아남은 농민은 한 명도 없습니다. 전멸했습니다. 우리는 동학개미 아니에요. 우리는 엘리트 개미들이 될 수 있습니다. 전투개미가 될 수 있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신감을 가지고 이 시장에서 자신감은 갖되 오만함은 버리시고 매매를 하신다면 충분히 성과를 거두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어, 편안한 밤 되시고 내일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보신, 영상을 보신 분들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구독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김영 대표였습니다.